안녕하세요. 조기현 변호사입니다. 저는 지금 서울 남부 고용노동지청 앞에 와 있습니다. 노동법 관련해서도 실무적으로 굉장히 쟁점이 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일단 노동 관련해서 일상적인 조력을 주로 해주는 전문가는 변호사보다는 노무사입니다. 일상적인 조력이라는 것은 4대 보험의 처리라든지 노사관계에 있어서의 조정이라든지 취업규칙 등의 조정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는 변호사보다 노무사의 조력을 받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근로자와 고용주 사이에, 노동자와 사용자 사이에 분쟁이 발생하면은 그때는 노무사의 조력만으로는 해결이 어려운 경우도 꽤 있습니다. 노동 관련 분쟁은 굉장히 많은 경우 형사 관련 문제를 수반합니다. 부당노동행위가 강요죄 등 형사범죄가 성립되는 경우도 꽤 있고, 그 외에 강제추행 등 성범죄가 성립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주로 상사나 사용자 등의 문제가 있는 경우고, 반대로 근로자 등이 횡령이라든지 배임을 저질러서 노동 관련 문제와 형사 관련 문제가 복합적으로 발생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분쟁 해결의 전문가인 변호사의 조력을 받는 것이 실질적인 문제 해결에 가장 도움이 되는 방법이긴 합니다. 특히 이때 변호사는 노동 관련 전문성을 갖춘 변호사와 형사 관련 전문성을 갖춘 변호사가 함께 조력을 제공하는 것이 필요하다 할 것입니다. 저희 법무법인 대한중앙의 경우에도 노동 전문 변호사, 형사 전문 변호사가 의뢰인들의 노동, 형사 관련 복합적 문제를 해결하는 데 조력을 드리고 있습니다. 법무법인 대한중앙 대표 변호사 조기현이었습니다.